가수 장민호님 관련해 주말 아침부터 아주 기분 좋은 소식이 하나 전해졌는데요. 과연 어떠한 소식일까요? 온라인 투표 사이트 스타랭킹에서 진행하고 있는 삼십칠 주차 스타트롯 남자 랭킹 투표에서 장민호님이 상위권에 올랐다는 소식입니다. 스타랭킹의 최애 트롯스타를 뽑는 이번 투표는 삼십칠 주차 투표로 매주 장민호님이 상위권에 오르시고 있는데요. 이번 삼십칠 주차 스타랭킹 최애 트롯스타 투표에서도 장민호님이 영상 제작의 균현재 삼 위에 랭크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장민호님의 스타랭킹 삼 위 소식은 몇 달간 계속 이어질 정도로 매번 놀라운 기록을 세우고 계시는 장민호님이신데요. 장민호님이 이번에도 어김없이 스타랭킹 투표에서 삼 위를 차지해 그 기록을 이어나갈 수 있어 참 기쁩니다. 요새 장민호님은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나날을 보내고 계시는데요. 티비 광고며 의류 모델이며 정말 대박이죠. 앞으로도 장민호님의 인기가 지금과 변함없이 쭉 이어졌으면 하는데요. 팬으로서 바라봅니다. 장민호님이 이번에도 어김없이 스타랭킹에서 삼 위를 기록했다는 기쁜 소식 전해드리며 이만 영상 마칩니다.